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저녁에 창세기 1장 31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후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하는 그 좋았더라 라고 하는 것과 관련된 말씀을 전하였어요. 그 단어가 토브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단어 그냥 좋다라는 말로만 번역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옳음, 때로는 그 선함, 때로는 아름다움, 때로는 복됨, 은혜 이런 말로 번역되는 거예요. 한 단어가 이렇게 다양한 말로 번역됩니다. 그래서 말이에요. 성경에서 이 히브리어 토브, 좋았더라라고 하는 이 선이라는 말은요, 기본 의미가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바에 합치한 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에 합치되는 거예요. 딱 들어맞는 거예요. 그러면 딱 들어맞게 되면 그게 뭐겠어요? 딱 들어맞는 그 모습이 그게 옳은 거예요. 그게 좋은 거예요. 그게 아름답고 예쁜 거예요. 그게 복스러운 거라니까요. 그게 영광스러운 거예요. 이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내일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요. 토브는 옳고 좋고 아름답고 복스러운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은 그 하나의 다이아몬드의 다양한 빛깔들이에요. 별개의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신 게 옳은 거예요. 옳은 게 좋은 거예요. 좋은 게 예쁘고 아름다운 거예요. 그것이 바로 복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토부되지 못한 우리들 혹은 이 세상을 토부되게 하신 걸 말하는 거예요. 하신 게 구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옳고 좋고 예쁘고 그리고 복스러운 사람들 되게 하시고 또 그런 세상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이요. 그래서 이것들을 별개의 것으로 생각하지 말자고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 이것이 옳다, 이것이 나의 뜻이다 라고 하면 그게 옳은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좋은 거라니까요. 우리의 눈에 좋아 보이지 않을 때도 있지만 지나놓고 보면 알아요. 그게 좋은 거예요. 그게 아름다운 거고요. 그게 복스러운 거예요. 이거 가슴에 새기며 살자고요. 이걸 분리시키지 말자고요. 하나님이 옳다 하신 것 내가 인정은 하지만 참 내키지는 않는다. 이게 이상한 거예요. 죄가 우리를 틀어놓은 거예요. 틀어놓은 거. 제대로 되지 못하고 뭔가 이렇게 틀어진 상태예요. 그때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자고요. 이 하나님의 주파수에 우리의 주파수를 맞춰달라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자고요. 하나님이 틀림없이 좋은 거라 했는데 우리가 좋게 느껴지지 아니하거나 하나님이 아름답다 한 것이 그 아름답지 아니하고 그것은 추한 거란다, 그것은 더러운 거란다 라고 주께서 말씀하신 게 자꾸만 우리에게 아름다운 것처럼 여겨지면서 우리를 땡길 때, 우리의 육적 감각에 이렇게 자꾸만 매력적으로 다가오려고 할 때에 이건 죄로 말미암아 생겨난 결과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이여 이 죄로부터 나를 구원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가자고요. 토브라고 하는 이 단어, 좋다라고 하는 이 단어, 옳고 좋고 예쁘고 복되고 한 모든 것을 다 나타내는 단어이다. 한 단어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합치된 것 안에는 이 다 들어있는 거다. 반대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런 게 되는 거죠. 그러면 좋지 않은 게 돼요. 악이 된다고요. 그러면 예쁘고 아름답지가 않고 추하고 더러워져요. 복스럽지가 않고 저주스러워져요. 이게 명확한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짜 토브를 누리며 살자고요. 내일 뵙겠습니다.